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뮤에 이어서 세레비 이로치를 일, 이, 삼, 사성을 다 다이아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모모님 영상에서 참고를 해서 하니까요. 여러분도 위에 상단에 카드 보이시죠? 여기 가시면은 전설 환상 포켓몬 확인하실 수 있어요. 모모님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자, 세레비는 벨루스 섬에 있는 갈팡질팡 숲에 있다고 합니다. 가봅시다. 밀림! 세레비는 조금 안쪽에 있대요. 이분곰 나올 때까지 해야 된대. 초반엔 그냥 돌아다니면서 찍자. 엥? 여기 눈으로 바뀌었나 원래? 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겨, 겨울이 됐지? 클리어하고 처음 오는 거거든요? 아, 나 장수가 부족하다. 큰일 났다. 너무 막 찍었다. 웃어? 웃음이 나와? 어, 나 다섯 장밖에 없어. 어, 뭐야? 야, 사진 두 장 남았다. 아, 망했다. <laughs> 사진 없어. <laughs> 사진 없어. <laughs> 아, 완전 끝자락까지 가야 되네요. 원래 저기가 겨울이 없었는데 겨울이 추가가 됐네. 하품하는 거. 아, 이걸 다 못 찍네. 아, 여기 있을 때 제일 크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여기에 한 장은 건졌어. 오케이. 야, 이거 오성 될 것 같지 않아? 아, 뭐야, 다이아? 이거 겨울인 거 모모님도 보셨어요? 갑자기 겨울이 나오더라고. 아, 사계절 랜덤으로. 제발. 아, 근데 옆에 보고 있어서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첫 트에 다이아별. 꽃 같은 거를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 공중제비 같은 거 돌 때 좀 점수 잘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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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도망치네. 사과 하나 미리 놓자. 어? 뭔가 잘못됐다. 아, 얘 뭐야? 과사삭벌레였네 이거? 레벨 삼. 야, 이러면 또 새로운 애들 많이 나올 텐데. 야, 레벨 삼이라서 또 어떤 환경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가을이다. 레벨 삼이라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뭘까? 에? 뭐야? 샤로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깜짝이야. 오브를 한번 맞춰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성. 야, 세레비 찍기가 쉽지가 않네. 어, 이성이다. 아. 아, 근데 음, 다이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크기가 너무 작아. 아, 야, 이거 이십 점만 높았어도 다이아인데. 다이아로 찍어야 한다. 다이아. 이거 잘 찍은 건 중요하지 않아. 아! 여지껏 여기 안 나온 게 저기서 오브를 안 맞춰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맞네. 왜, 왜, 왜 표정 뭐야? 표정 풀어! 아, 이걸 먹으려고 했는데 과사삭이 나오니까 실망해서 갔어. 이성. 이성이 내가 지금 다이아가 필요한 건데 여기서 이성이 찍히는구나. 가깝긴 한데 이게 놀라는 모습. 이거 다이아 각. 다이아 각이야. 제발. 다이아다. 오케이, 오천칠십삼 점 다이아. 야, 이제 삼성을 어떻게 찍느냐. 삼성 모션이 딱히 많이 없어. 레벨업을 하면은 나올라나? 얘가 지금 숲 자체가 레벨이 삼이니까 레벨 사 레벨쯤 되면은 나올라나? 별 수 없어. 사 레벨 될 때까지 해보는 수밖에 없어.
몇 회째인지 모르겠다. 무한 리트 갑니다. 찍을 때까지 합니다. 어찌 됐든 간에 레벨업은 해야 되거든요. 스테이지 레벨업. 계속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보니까 갈림길 있을 것 같은데? 저 옆으로 건너갈 수 있는 것 같아. 맞았다. 아! 이렇게 가까이서 찍었는데. 아우, 이 자이로가 영 좋지가 않아. 어? 뭐야? 아, 제 노래할 때 정면을 찍으면 되는 것 같아. 노래할 때 정면 찍으면은 삼성이네. 아, 이 콩콩콩 점 뭐야? 근데 이제 삼성의 단서를 찾았어요. 어, 이거 사진 좀 잘 찍히긴 했어. 어? 아, 나 삼성 있지? 아. <laughs> 맞네. 순간이동할 때 찍으면 되네. 와, 이것도 잘 나오긴 했는데, 그지? 어, 이게 진짜 좀 멋있기는 해, 근데. 도감 등록 이걸로 하자. 어, 이게 <laughs> 간지야, 이거. 겨울. 저것도 사라질 때 찍으면 좀 잘 나올라나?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이 위에 안내 오브를 맞추니까. 나인테일도 오브를 맞춰보자. 안 내려와? 나타날 때 찍어야 되나, 혹시? 왜 또 가사사기야? 왜 실망했어 또? 여기다 사과를 몇 개 더 던져줘야 되나? 그래야 올라나? 레벨 max 사 레벨이 끝이군요. 오케이. 어, 에브이! 에브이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사성일 때 나오네요. 사철록이랑 같이 오니? 와, 미친, 미친 커여움! 돌았냐고! 이 미친 커여움 어쩔 거냐고. 아니! 아니, 이거 사진 안 찍고 백여? 이거 <laughs> 사진 안 찍고 백이냐고.
여기 안 뜨는 거 보니까 저거는 아니 크리스탈 플라워 맞잖아. 아, 분기다. 맞네. 와, 씨. 여기 뭔가 이상하다 했어. 왜 크리스탈 플라워가 있나 했네. 사 레벨의 분기가 있네. 나 어떡하냐. 사진이 없다. 야, 나 열여섯 장 남았어. 야, 잠깐만. 이러면 세레비 다른 모습 나오겠다. 마지막 스테이지거든?
なんだろう。優しい気配を感じない？
아이, 큰일 났다 이거. 세레비? 세레비 어딨어? 레비야! 아니, 여기 안 나오면 답이 없는데? 그럼 어디에 나와? 저거 맞춰. 어? 아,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야, 여기 세레비 각이야. 세레비 come on! 아니, 예쁜 건 알겠는데 그만하고 나오라고 세레비. 안돼! 아하, 세레비 어딨냐고. 일단 이 분 곰이 없어졌고요. 오브 던질 준비합시다. 아, 아! 널 죽일 거야! 어, 비켜 이분곰. 아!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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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먹어, 사과. 사과 먹어. 왜? 왜 안 먹는데 사과? Hey, listen. 그만 실망하라고. 하, 저 자식 뭐지 대체? 고백했을 때 받았던 표정이랑 비슷하다고. 왜 그런 표정을 짓는 거야? 먹는 것까지 기다린다. 오, 집었다. 오케이, 됐다. 사성이다. 사성이야! 사성이라고! 이렇게 간단한 거였다니. 먹는 걸 기다리는 거였어. 이거 이렇게까지 오래 할 필요 없었잖아 그러면. 아, 여기 또 있어. 아, 여기 안네 이제. 아, 이거는 좀 괜찮네요. 이런 게 있구나. 아, 확실히 모르겠어요. 아니, 세레비가 <gasps> 미친!
한 장 남았다. 아, 이게 사성이네. 이게 사성이다.
残り枚数がなくなったよ。
야, 이게 사성이었어. 아니, 이게 레벨 사여서 이렇게 나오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는 레벨 삼을 한 번 더, 아, 레벨 어, 삼 한 번 더 해보자. 이건 어쩔 수 없어. 확인을 해야 돼. 정보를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 사성. 와, 이게 더 가까우니까 이거겠지? 제발 다이아 줘. 제발. 제발 다이아 줘. 선택 안 했다고? 에이, 선택했어. 선택 안 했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또 찍을 수 있어. 이제 알았으니까. 아니, <laughs> 이거 알았으니까. 결국엔 사과를 뿌려주고 사과 먹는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레벨 선택 어떻게 하지? 어, X. 이 레벨로 가볼게요. 미친. <laughs> 미친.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나 뭐 한 거야? 나 뭐 한 거냐고. 그 수많은 시간을. 어? 친구들은 같이 안 오는데? 어? 친구들은 같이 안 오는데? 오브 맞추고. 아, 얘한테 오브를 안 맞췄나 아까 혹시? 나 아까 얘한테 오브 안 맞췄나요? 안 맞췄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확인 안 하고선 나 오늘 잠 못 자. 아까 맞췄어요? 오케이! 아, 드디어 세레비 <laughs> 올 다이아 사성. 미친 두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이랬는데 다시 보기 상에서 내가 뭔가 실수한 거였으면은 나 진짜 울 거야. 어? 맞추고. 어. 아, 맞췄네. 아, 근데 내가 조금 늦게 맞춘 것 같아. 늦게 맞춘 것 같은 느낌이야. 그죠? 하... 또 확인해야지. 이거 확인해야 돼. 안 그러면 나처럼 사성까지 개고생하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사 레벨까지. 레벨을 이로 바꿀게요. 먹고 사과 먹었어.
얘도 맞추고 밑에도 맞춰.
そろそろ。
<laughs> 예, 개뻘짓이었고요. 네. <laughs> 아, 뭐 한 거야 대체. 아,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뭘 한 거야 대체. 아, 좋게 생각합시다. 그러는 동안에 여러가지 사진들을 많이 찍었으니까요. 시간을 넘어 다른 시계를 오갈 수 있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다. 유적 주변은 세레비에게 있어서 특별한 장소일지도 몰라. 음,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사진들을, 특히 이 사진 미칠 뻔했습니다. 음. 아무튼 이렇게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새로운 환상 포켓몬이랑 전설 포켓몬 찍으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